안녕하세요. 머니업 구독자 여러분들, 삼성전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삼성전자 많이 빠졌습니다. 지금 오늘도 한 마이너스 일 점 칠사 퍼센트 정도 빠지면서 한 칠만 삼천사백 원 정도의 하락 마감 처리를 했습니다. 어, 하방 지지선 되어 있는 부분 칠만 삼천오백칠십구 원 여기 부분까지 터치까지 하고, 이 날짜에 이제 이 아래꼬리 달린 부분에서 매수세가 조금 들어왔는데 반등하면서 올라갔다가 이틀 연속으로 차익 매물이, 단기 차익 매물이 나가면서 좀 전체적으로 시장을 누르고 있는 걸로 보이고 있습니다. 오비브이가 꺾이진 않았기 때문에 여러분들 너무 크게 걱정은 안 하셔도 되긴 하지만, 지금 외국인들이 포지션이 계속 보면은 이천육, 이천오백오십 포인트 이하로 두고 박스권으로 지금 한국 시장을 좀 가지고 놀려고 하는 모양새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같은 경우에도 장 초반에는 괜찮았는데 프로그램 브이아이엑스가 재차 상승하면서 오일 폭락 때 싸게 준 매물들이 다 차익 실현하고 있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업종별로는 뭐 조선하고 좀 이제 방산 같은 부분즈, 음, 강세를 보였지만 업종에 연연하지 않고 프로그램 매도가 좀 나왔고요. 옵션 만기 영향하고 오늘밤, 오늘 밤에 이제 실업 청구, 실업수당 청구권을 보고 움직이지 않은 투심이 작용한 점 또한 매수세가 부족한 장막판 밀리는 데 좀 일조를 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코스피와 코스닥 부분, 비차익 부분도 이렇게 나왔고요. 프로그램을 따라할지 아니면 중심을 잡고 나아갈지는 현재 각자의 포지션과 현금과 레버리지 등이 고려해서 판단해야 될 거라고 보고 있고요. 어, 시장 눌림 현상이 이제 개별 기업에 대한 문제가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특히나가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실적 부분이 올해 육십조 원의 영업이익을 보고 있는 상황에서 밸류에이션상 지금 한 사백오십조까지 떨어졌나요? 보시면은 사백삼십팔조까지 떨어졌습니다. 육십조 원의 영업이익이 나오는데 시가총액이 사백삼십조면 피이알이 몇입니까? 구? 팔? 정도 되죠. 육, 팔에 사십팔. 그네요. 팔도 안 되네요, 여러분들. 와, 이거는 너무나도 저평가돼 있는 상태이고, 그리고 기업의 성장성이 없어진 기업도 아니기 때문에, 그리고 제가 이게 차트에서 핵심 도면을 오늘 이거를 한번 쭉 봤는데, 삼성전자는 그래도 주봉으로 봐도 걸고 연봉으로 봐도 걸고 연봉으로 봐도 걸고 계속적으로 우상향 쪽으로 올라가는 주식은 맞습니다. 그래서 여기 있는 시총이 그대로 홀딩 처리될 거라고는 생각하지 않고요. 주가가 지금 이 정도까지 핵심도 하단까지 내려왔으면은 솔직히 말하면 매수가 이제는 들어가셔도 무방하다 싶을 정도의 가격대입니다. 사실 지금 엔비디아한테 엊그저께 승인이 났다, 에이치비엠 쓰리에 대해서 승인이 났다라고 얘기가 나오고 나서 다시 또 아니다, 검토 처리가 하고 있다라는 이런 것 때문에 주가에 대해서 막 급등락이 좀 보이고 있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 너무 어차피 승인은 여러분들도 다 알고 계시지만 날 거라는 거 알고 있잖아요. 그러면은 판매량이나 이런 부분에서도 더 증가폭이 날 거고, 지금 가장 뭐 금투세 부분 때문에 그러죠.
어, 삼성전자가 또 우리나라에서 비, 그 투자 금액이 가장 많은 사람들이 많이 몰려있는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 당연히 뭐 대형주이니까 그럴 수도 있고 우리나라 최고의 종목이니까 그럴 수도 있겠지만 어, 금투세 부분에 대해서도 좀 빠르게 결정이 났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투자자별 매매 동향 보시면 외국인하고 기관이 오늘 쌍으로 좀 매도 처리가 나왔고요. 기관 같은 경우에는 왜 이렇게 어, 투매적으로 이렇게 팔아대는지 모르겠습니다. 솔직히 외국인이야 옵션 포지션에서 이제 그저께는 만 이천 계약 정도, 일만 이천 계약 정도 어, 콜옵션에서 매도 처리하면서 이익을 봤다고 쳐도 기관은 그것도 아닌데 그냥 외국인 따라하게 하는 건가 싶습니다. 오히려 기타 법인하고 개인 투자자분들이 더 잘하고 있다고 저는 보고 있고요. 어, 좋은 기업은 지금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시장의 변동성에 의해서 나타난 거고, 삼성전자는 코스피의 전체 반도체 섹터가 이십오 퍼센트에 해당하는 기업입니다. 그래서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주가는 빠르게 반등 처리할 걸로 보이고 있으니까 여러분들께서도 이 구간에서는 충분하게 물량 처리 좀 가져가셔도 나쁘지 않다라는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시장 상황 어떻게 돌아가는지 좀 마지막 정리 좀 해드릴게요. 전일 뉴욕 증시의 엔비디아 좀 약세를 어, 연동된 약세에 출발한 우리 증시고요. 다만 이제 장중 내내 엔달러 환율의 영향에 등락을 반복했던 하루입니다. 특히나 엔달러 차트하고 국내 증시는 거의 데칼코마니처럼 연동되는 흐름이었고요. 특정 지표에 과민하게 반응한다는 건 그만큼 투심이 약해졌다는 증거입니다. 그래서 삼성전자 뭐 이렇게 되어 있는데, 특히 장중에 브이아이엑스 지수에 연동된 대규모 프로그램 매도세 역시 투심 악화에 좀 기여를 했습니다. 그래가지고 어, 급락 이후 투자 심리가 크게 위축된 상황에서 시장은 당분간 어느 정도 변동성을 이어갈 걸로 보이고 있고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금투세나 그리고 시장 콜옵션 이런 부분에서 좀 안정이 좀 찾아갔으면 좋겠습니다. 다만 이제 제약바이오하고 어, 방산, 금융, 조선, 건설 등 업종 강세 보이면서 수급이 유입이 되었고요. 어, 상대적으로 실적 적은 우리 대규모 수주산업과 저 피비알주로는 저가 매수세 발동 중입니다. 특히 은행주들에 대한 투자는 어, 이거 보시면은 음, 은행주들에 대한 투자는 침체 우려는 상반된 투자인 만큼요. 이런 스트레스 테스트 구간만 잘 견뎌낸다면 다시 좋은 흐름을 이어갈 것입니다. 다만 그 스트레스를 여러분들께서도 좀 이겨낼 수 있도록 지금은 마음과 포트폴리오를 더욱더 단단히 잡아야 되고요. 일단 일본의 이제 금리 인상과 엔캐리 우려는 그래도 어느 정도 진정된 모습이고, 어, 오늘 밤에 실업수당 청구 건수만 좀 잘 넘긴다면 경기 침체 우려 또한 진정될 것으로 보입니다. 새로운 이제 악재 없다면 악재 완화에 대한 초점 맞춰가면서 시장은 점차 회복될 가능성이 높고요. 이 분기에 이제 호실적 발표 이후에 가이던스 잘 발표했는데도 어, 밀린 종목들 좀 보-, 좀 여러분들께서도 바닥 구간에서 잡아가시는 구간 보시면 될 것 같고, 신용거래 추이도 굉장히 좀 낮아졌습니다. 여러분들 반대매매 때문에 그런 거일 수도 있겠지만 아무튼 이렇게 됐고, 또 보셔야 될 게, 이거를 좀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은 외국인들이 어, 은행업종에 대한 관심도가 높다는 것을 알 수가 있는데요. 금리 인하가 이제 되면은 배당의 매력도가 높아집니다. 그래서 배당주들로의 관심이 높아지는 것과 이치가 동시하는데, 중요한 거는 저희가 봐야 되는 건 어, 우리나라 경기가 안 좋아진다고 하면은요, 투자를 못할 정도다 싶을 경우에 자본은 대부분 은행주를 사지를 않습니다, 여러분들. 근데 지금 은행주를 사고 있다는 거는 우리나라의 경기 부분에 대해서 어, 괜찮은 정도다라고 지금 보고 있다는 전망세고요. 특히나 반도체 부분은 꺾이지 않다는 거는 누구나 알고 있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뉴스 한번 쭉 확인해 보면 <clears throat> 그래픽 넘버 에이아이로 나아가는 지디디알 해가지고 에이치엠비보다 더 빨라진 속도 빨라. 최근 에이아이, 에이치피씨 분야까지 확대 투자, 삼성, 에스케이 존재감 해가지고 에이치비엠이 없으면은 여러분들 A, 그 지피유가 돌아가지가 않습니다. 어, 특화된 디램, 디램 가격도 많이 올라가고 있고요. 지금 티에스엠씨 생산 부족에 인텔로 눈 돌린 이 빅테크 삼성전자 수주 화, 사활 걸어야 해서 엔비디아 등 인텔 파운드리 패키징 위탁 검토 해가지고 에이아이 가속기 수요 급증하지만 티에스엠씨 생산 여력 부족, 삼성전자 물량 수주 사활 걸어야 지적 나왔습니다. 음, 따겠죠, 삼성전자에서 이것도. 칠 년 전 오프에이의 투자기에 걷어찬 기업 주가 폭락 해가지고 챗지피티 개발사 오픈에이아이의 지분을 취득할 수 있었지만 이를 포기하고 로이터 통신이 보도했다라고 했는데, 인텔은 이제 씨피유에서 지피유 넘어갈 때 그거에 대해서 엔비디아한테 좀 뺏긴 게 있긴 있습니다, 여러분들. 뭐 그렇고요. 에스케이 용인 반도체 집단 사업 허가 해가지고 에스케이 이제 그 용인 클러스터에 우리나라 그때 몇 조였죠? 육백 조인가 투자가 이제 시작이 됩니다, 여러분들. 어 근데 많은 부분이 좀 문제가 있을 거예요. 우선 전력 부분에 대한 것도 문제가 있을 거고, 어떤 부분에 대해서 여기에 생산 들어갈지랑도 나중에 확인을 다 해봐야 됩니다. 에스에스디 부분 또 나왔습니다, 여러분들. 삼성전자도 지금 에스에스디 부분에 굉장히 음 투자를 많이 들어가고 있고 사활을 걸고 있는 부분인데, 삼성, 에스케이, 엘티이 기반 신제품 출격, 속도 경쟁 부분나 해가지고 지금 반도체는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앞으로 뭐 시장이 더 커지면 커졌지 줄어들지 않습니다. 그러시기 때문에 지금 삼성전자 부분에 대해서 이렇게 외부적 작용에서 주가가 많이 빠졌을 시에 어 지금 이 가격은 정말 말이 안 됩니다, 여러분들. 지금 시가총액 사백삼십 조가 뭡니까, 여러분들. 아무리 삼성전자, 아 삼성전자 실적 잘 나와도 안 올라가고 막 해도 그, 그 정도라는 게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러니까 지금 여기 가격대에서는 여러분들께서도 좀 마음 편하게 가져가셔서 좀 들어가셔도 나쁘지 않다라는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삼성전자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제가 삼성전자는 워낙 우리나라 지수하고 관련돼 있기 때문에 개별 종목에 대한 설명보다는 지수나 그리고 시장 상황에 대한 설명이 더 많습니다. 이걸 말씀드리면서 전체적으로 시장이 어떻게 돌아가는지에 대한 것도 말씀드리는 거기 때문에 참고하시고요. 다음 시간에 더 좋은 내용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